안녕하세요. 늘 빠르게 IT 소식 그리고 제품에 대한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도 제가 새로운 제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제품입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이미 지피에스 제품이 국내에 출시가 되어 있죠. 그런데 이 모델은 바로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는 cellular 모델입니다. 애플워치는 그간 아이폰을 항상 같이 사용을 해야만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애플워치로 통화도 할 수 있고 문자도 보낼 수 있었어요. 카카오톡에 회신을 할 수도 있고 카카오톡에 알림 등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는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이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 모델은 인트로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아이폰이 없이도 자체적으로 통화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지도 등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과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의 패키지는 지피에스 모델과 거의 유사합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 시리즈 쓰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오렌지 컬러로 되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미 제가 언박싱은 개통 때문에 해둔 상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패키지의 구성 등은 지피에스 모델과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패키지 구성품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 본체를 확인할 수 있고 무선 충전, 이렇게 올려두고 충전이 가능한 충전 케이블이 있고 그리고 전원 어댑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을 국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 엘지 유플러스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 제품은 별도의 번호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기존 아이폰의 번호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 아이폰에서 사용하시던 통신사에서 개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애플워치를 연동하는 방법은 기존 지피에스 모델과 동일한데요. 그 중간에 cellular를 활성화하는 과정, 즉 개통 과정이겠죠. 그 과정만 겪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꼭 매장을 방문하지 않고도 온라인으로 개통이 가능했습니다. 네, 그렇게 아이폰과 애플워치를 연동을 하고 애플워치를 개통하는 과정을 겪게 되면 이제 애플워치에서도 cellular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워치 페이스에서도 데이터 강도를 표시해주고 있고 이 인디케이터에서도 데이터 강도가 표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인 데이터 연동은 처음 아이폰이 근처에 있으면 아이폰의 데이터를 연동하게 되고요. 그리고 와이파이를 켜둔 상태라면 와이파이를 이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아이폰도 근처에 없고 와이파이도 연결되지 않는다고 하면 애플워치 내부에 있는 이심을 이용해서 cellular, 국내선 엘티이겠죠. LTE 데이터를 이용하게 되는 형태입니다. 네, 그럼 와이파이 이렇게 꺼주면 네, cellular로 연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cellular로 연동을 하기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이 옆에 있을 때는 아이폰의 데이터를 이용하지만 아이폰을 그냥 집에 두고 애플워치를 차고 외출했다면 아이폰과 연결이 끊어지고 와이파이도 연결이 끊어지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단독으로 애플워치에 있는 이 cellular 데이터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통화 화면에 들어가 보면 네, 즐겨찾기, 최근 통화, 연락처, 키패드 등을 통해서 통화를 하실 수 있고 걸려오는 전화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실내에 있지만 아이폰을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비행기 모드로 변경을 한 상태고요. 바로 한번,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유 플러스 모바일 고객센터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에서는 바로 아이폰이 옆에 없어도 전화 통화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메시지 등을 수신을 할 수도 있고 메시지를 바로 발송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지도 기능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워치페이스에 바로 이렇게 지도를 등록해 놓거나 아니면 지도를 메뉴를 선택을 해서 본인이 가고 싶은 곳을 검색을 해서 안내도 받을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네, 검색 기능을 선택을 하면 흥국사, 네, 이렇게 해서 검색을 했고 검색 결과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도보 또는 자동차 등으로 해서 만약에 자동차다 하면 자동차를 선택을 하고, 네, 그리고 이렇게 길 안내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애플 지도가 국내에서 아직 세세하게 완벽한 기능을 제공하진 않지만 이 정도 기능을 통해서 도보나 자동차 등을 탈 때 애플워치로 길 안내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고요. 제가 도보에서 사용을 해본 결과 길을 찾아가는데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러한 통화, 문자, 지도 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라디오 기능을 통해서 라디오를 블루투스, 이어폰 등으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카카오 버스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자신이 주로 이용하는 정류장과 버스를 이렇게 등록을 해두면 버스의 도착 정보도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에서 아이폰 없이도 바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은 바로 음악 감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에어팟을 연결하면 음악을 바로 아이폰 없이도 애플워치에서 스트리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옆에 이렇게 에어팟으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네, 이렇게 애플워치에서 바로 음악을 스트리밍하기 위해서는 아이폰에서 설정 음악에 가신 다음에 cellular를 켜주시고 스트리밍을 on을 해주시면 바로 애플워치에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기존에는 운동을 할 때도 꼭 어쩔 수 없이 음악을 듣기 위해 통화를 하기 위해서 애플워치를 착용하고도 아이폰을 들고 다녔는데요. 이제는 운동을 할 때는 가볍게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만 착용을 한 상태에서 에어팟을 귀에 끼고 다니면 음악도 들으실 수 있고, 네, 에어팟을 사용하지 않아도 통화와 메시지 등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은 잠시 집에 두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네, 기존에 사용했던 애플워치의 경우에는 항상 아이폰을 가지고 다녔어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만나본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셀룰러 모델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애플워치만 착용한 상태에서 나와도 통화, 문자, 알림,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에어팟을 이용하면 음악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했던 애플워치들과는 전혀 다른 사용성을 만날 수 있는 제품이었고요. 앞으로는 이제 가까운 곳에 외출을 하거나 가족들과 산책을 하는 등 아이폰으로 특별히 인터넷 서핑을 하거나 아니면 게임을 하지 않을 때는 그냥 이렇게 애플워치만 착용을 하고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